마태복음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 오늘 보는 날인데 이십삼 절까지 같이 보고 내일 또 겹친 본문 이십이 절부터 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 하나 보고 이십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두 가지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사 절부터 같이 한 목소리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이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이십이 절 이십삼 절도 같이 볼게요. 갈릴리에 모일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아멘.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부터 또 하나 볼까요? 이십일 장 십팔 절부터는 어, 우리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같이 보는 본문인데요. 어제 읽었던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말씀처럼 성전을 깨끗게 하신 예수님께서 변론을 시작하십니다. 그 변호라고 말할 수도 있고, 앞으로 본인이 하나님 나라에 입성하기 전에 제자들과 그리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복음에 대해서, 복음의 진수에 대해서 변론하는 과정이 이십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장까지 원래 사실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시작점이 되는 이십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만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에 시장하신지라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제자들이 보고 이상히 여겨 이르되 무화과 나무가 어찌하여 곧 말랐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리라 하여도 될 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실은 이십일 장 십팔 절에 있는 무화과 비유는 기도에 대한 비유라기보다는 성전을 깨끗이 하시며 성전 안에 들어와야 될 사람과 들어오지 말아야 될 사람에 대한 구분을 하실 때 그들의 결과가 어떻게 될지에 대한 이야기시죠. 여러분이 잘 아는 대로 그러한 본문의 문맥 속에서 봐야 되는데, 무화과 나무에 대한 비유는 오늘 본문에서는 곧 말랐다라고 얘기하지만 다른 본문에서는 다음에 와봤을 때 말랐던 걸로 되어 있죠. 주께서 택하신 사람들의 결과물과 주께서 택함, 아, 주께 택함 받지 못한 사람의 결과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곧 말라버린 무화과 나무처럼 우리가 주께 원하실 때, 주께서 원하실 때 그 열매가 맺지 못하면 결국에는 버림받게 될 거라는, 사실은 이 말이 굉장히 무섭죠. 근데 이 말에 대해서 곡해될 수 있어서인지 아니면 아직 그 말을 알아듣기에는 제자들이 부족하다 여겨서인지 무화과 나무가 마른 기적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기적을 봐도 그 기적, 똑같은 상황을 봐도 그 상황에 대해서 해석이 다를 수가 있는 거죠. 이쪽 면에서 보면 이쪽 면으로 말할 수 있고 이쪽 면에서 보면 이쪽 면에서 말할 수 있는 것처럼 사실은 무화과 나무의 비유는 열매 없는 우리 신앙의 결말에 대해서 말하고 있지만 사실은 지금 받아들이기에 제자들의 마음은 그 열매 없는 신앙의 멸망을 말하기에는 부족함을 보시고 그것이 아니라 이 무화과 나무의 기적을 통해서 그들이 예수를 만나게끔 보다 더 깊이 예수를 알아가게끔 하는데 목적을 두고 이야기를 시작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이 장, 이십삼 장, 이십사 장, 이십오 장에 거쳐서 부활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 대한 논쟁이 계속 끊임없이 되며 예루살렘에 입성하게 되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됩니다. 그 중에서 오늘 본문인 이십일 절, 이십일 장 이십일 절부터 오늘 본문과 맞닿는 부분이 있어서 같이 좀 이야기 나누려고 합니다. 이십일 장 이십일 절 같이 한번 볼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예, 줄을 좀 쳐놓고 가죠. 그리고 가로하고 의심하지 아니하면에 가로 닫고를 해주세요. 그렇게 해놓고 오늘 본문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이 있고에 줄을 쳐주시고 가로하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가로 닫고. 예. 그리고 오늘 십칠 장 말씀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장 십사 절부터 볼까요? 십칠 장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읽어볼까요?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가복음과 누가복음과 마태복음에 동일하게 이 세 가지 이야기가 다 기록이 되어 있는데 마태는 그냥 사건으로 기록하고 있어요. 한 사람이 왔고 간질환자가 왔고 그래서 고침받았다. 여기에 지금 포커스를 두고 있는데 누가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다른 입장과 마가와는 조금 더 다른 입장으로 보고 있는데요. 한번 볼까요? 마가복음 한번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삼십칠, 구 장 십사 절 한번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가 사실은 포커스입니다. 귀신 들린 아이가 문제가 아니라 그를 고치고 안 고치고에 대해서 예수의 능력에 대해서 변론하고 있는 거에 마가는 포커스를 맞추고 있어요. 반면에 누가복음을 볼까요? 누가복음 구 장 삼십칠 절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이튿날 산에서 내려오시니 큰 무리가 맞을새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소리질러 이르되 선생님 청컨대 내 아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 외아들이니이다. 귀신이 그를 잡아 갑자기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상하게 하고야 겨우 떠나가나이다. 누가는 누가에게 포커스가 맞춰져 있죠? 그 귀신 들린 아이죠. 귀신 들린 아이에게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누가는 그 누가의 그 귀신 들린 아들의 아버지의 입장까지도 상세하게 설명하고 그 아이가 어떤 현상으로 나타나고 있는지까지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건 이제 이 글을 기록한 사람이 어디에 관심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이 세 가지를 좀 이렇게 비교해 보건대 아마도 주께서 변화산에 올라가신 날이 한 날이 지난 것 같아요. 그냥 밤을 새고 내려오신 거죠. 근데 그 밤을 새고 내려올 만큼 오랜 시간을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그 긴 시간을 긴 시간으로 여겨지지 않을 만큼 고귀한 체험을 하고 내려온 상태였는데 내려와 보니 하루가 지났고 그리고 하루가 지났는데 지금 바닥에서는 난리가 난 거죠. 아마도 시작점에 사람들이 몰려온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냥 그 귀신 들린 아이를 데려온 남자와 그리고 아홉 명의 제자들이 만나는 장면이 시작이겠죠. 근데 만났을 때 그 귀신 들린 아이를 데려온 아버지는 어떤 마음으로 데리고 왔을까? 사실은 간절함으로 엎드려 제자들에게 요청을 했을 겁니다. 그러면 제자들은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저자세로 나가지는 않았겠죠. 네, 조금 아는 체 좀 했겠죠. 그게 시작이었겠죠. 그리고 나서 오늘 마태복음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그리고 나서 제자들에게 엎드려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린 것처럼 아마도 제자들에게도 꿇어 엎드려 부탁을 했을 겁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얘기를 했겠죠. 십오 절 말씀 읽어볼까요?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라고 말한 것처럼 제자들에게도 똑같이 얘기했겠죠. 제자들에게 내 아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진다고. 그런데 어떻게 됐다고요? 십육 절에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했다고. 그리고 나서 주께서는 분노하시며 탄식하시며 이렇게 말하시는데 그게 누굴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십칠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누구에게 한 얘기일까요? 제자일까요? 무리일까요? 서기관일까요? 바리새인일까요?
제자들이겠죠, 사실은. 근데 그 말이 패역한 세대라고 말하며 전체를 대상으로 하는 것처럼 해서 제자들을 배려하신 거죠. 그래도 알아들을 사람들은 알아들어야 됩니다. 이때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건지. 저와 여러분의 그 알아들을 귀가 열릴 수 있는 오늘 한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내 귀가 열리게 하옵소서. 주께서 하시는 말씀이 도대체 남에게 하는 얘기인지 나에게 하는 얘기인지를 알아듣게 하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 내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이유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러 나왔는데 내게 하는 얘기를 듣지 않고 남에게 하는 얘기만 듣고 간다면 아무 의미 없는 거죠, 사실은. 전달자의 역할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기도 합니다. 근데 전달자에게보단 내게 은혜가 있는 한 날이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리고 나서 다음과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뭐 제자가 못 고친 그 귀신 나간 일은 예수께서 한 방에 마무리를 하셨고요. 십구 절에 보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십구 절. 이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습니까? 얼마나 난처했을까요? 근데 이 제자와 같은 태도가 저와 여러분에게 또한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깨닫지 못했다면 그것으로 멈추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물을 수 있는 사람 되었으면 그러면 달라질 겁니다. 그때 주께서 이렇게 얘기하시죠. 이십 절 읽어봅니다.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에 역시 줄을 칠까요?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그리고서 아까 봤던 본문과 조금만 닮아 있는 단어가 나옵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여기서 역시 또 줄을 좀 쳐볼게요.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에 줄을 치시고요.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그리고 믿음이에서 띄어서 겨자씨 앞에 가로하시고 한 알만큼만 있어도 해서 만큼만에 가로 닫고. 그러면은 가로를 빼면 어떻게 되죠? 믿음이 있어도가 되는 거죠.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며 옮겨질 것이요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되어 있는데, 아까 이십일 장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이십일 장은 아까 줄치고 가로 닫은 게 뭐였죠? 믿음이 있고, 예, 예, 맞습니다. 이십일 장 다시 한번, 이십일 장 이십일 절 다시 한번 볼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가로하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가로 닫았죠. 그 다음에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뿐만 아니라 뭐 한다고요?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리라 하여도 될 것이라. 그러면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과 그리고 오늘 십칠 장에 있는 이십 절 말씀과 연결해서 보면 어떻게 되는 걸까요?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냥 그대로 가로만 다 빼고 하면 믿음이 있으면 이 산들어 들려 저 바다에 던져지라 해도 될 것이고 이 산을 명하여 저기로 옮겨지라 해도 될 것이다 라고 되어 있지만 거기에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다는 거죠. 그 믿음이 얼마큼만 있어도 겨자씨만큼만 있어도 그 믿음에 뭐가 있어야? 의심이 없어야 이렇게 되는 거죠. 믿음의 결과물에는 두 가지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은요, 겨자씨만큼만 있어도 능력이 나타난다. 근데 그 겨자씨만한 믿음에 의심이 없어야 된다는 거죠. 믿음이 크다, 믿음이 작다는 우리가 말하는 것처럼 얼마나 큰 믿음을 가졌느냐, 얼마나 많이 채웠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많이 비웠는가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겨자씨 하나만한 믿음이 있어도 그 믿음이 나에게 전부라면 역사하실 겁니다. 근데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는데 그거의 구십 퍼센트가 의심이라면 절대 역사는 나타나지 않는 거죠. 어떤 믿음인가는 겨자씨 하나만한 작은 믿음이라도 그것이 전부인 사람에게는 역사하실 겁니다. 그러나 겨자씨 하나만한 믿음이 전부가 아니라 그것은 또 하나의 부분이라면 절대 역사는 없을 겁니다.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어도 의심이 없으면 역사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그 믿음이 생기시길 바랍니다. 오늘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떤 믿음을 보일 수 있는가? 그래서 믿음이 크다, 적다는 믿음을 많이 채웠는가가 아니라 그 믿음이 채워질 수 있도록 얼마나 나를 비웠는가에 있음을 아시고 오늘 그 믿음의 자리를 마음껏 비우셔서 그 겨자씨만한 믿음을 채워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게 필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그 믿음은 겨자씨만한 것이라도 좋습니다. 그것을 가지고만 있다면 역사가 나타납니다. 근데 겨자씨만한 믿음은 있어도 의심이 겨자씨보다 큰 사과씨만큼만 있으면 그것은 결코 역사하지 않습니다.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전부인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작은 믿음도 역사를 나타낼 수 있는 것은 그 작은 믿음도 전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내게 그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들을 수 있는 귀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말해도 듣지 못하면 믿음을 갖지 못합니다. 내게 믿음이 있는가 물어봤을 때 들을 수 있는 귀를 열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